아이고, 야옹이들이 이렇게 있네요. 야, 우리 양이는 찐빵으로 이름 지었단다. 너희들은 뭐하고 있냐? 어? 너희들은 이름도 없지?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어, 여기도 양이들 있네. 이것들은 새끼인가 봐. 너희들도 이름 없지? 얘는 쌍둥이인 것 같아. 아이고, 요것도 쬐까는 것이 여기 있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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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추운데 양지밭에 있구나. 어이구, 이거, 이거, 양이들 봐. 하얀 거 봐. 엄마인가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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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뜻이야? 아이고, 이렇게 대문 앞에서 이렇게 서 있구나. 양이들 친구들 또 만나서 반가워요. 음, 그래요. 우리 양이는 찐빵이야. 음, 보면은 찐빵이 잘이냐, 그렇고 얘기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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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추워가지고 그렇게 있구나. 집으로는 못 들어가고. 어, 양이들 비슷비슷하죠? 살들은 많이 쪘네. 어, 아직 어린 것 같은데 이 하얀 게 또 있고. 어이구, 양이들 너무 귀여워. 어, 할아버지가, 어? 이렇게 너희들 보러 왔어요. 전번에는 이 앞에가 있더만은, 음, 그래, 양이들. 너희들도 어떻게든 이름을 하나씩 지어야 되는데, 음, 이름을 질 때가 있을 거야. 우리 양이, 양이도 팔 년 만에, 칠, 팔 년 만에 그 이름을 처음 가졌단다. 무슨 얘기인지 알지? 음. 너희들 새끼들은 어디 가버렸대? 어? 어디 갔어? 얼굴 한번 가까이 한번 볼까? 아유, 하얀 개도 있네. 하얀 개가 아니라 하얀 양이도 있네. 어. 비슷비슷해하고 저거는 왕초인가 봐. 아주 그냥 엄청나게 커요. 우리 양이 두 배만 하네. 음. 아, 얘들도 이렇게 가만히 앉아가지고 참 눈을 지그시 감는 것이 잠을 자는가 봐. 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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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간다. 할아버지 간다. 이놈들아. 어이구, 새끼들은 이게 따로 있네. 편이 갈라졌냐? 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넌, 너도 눈이 말똥말똥해갖고 너도 진짜 예쁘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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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알았어요.